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벌써 11월 셋째 주가 되고 있습니다. 추위에 체온 조절 잘 하시고요. 오늘도 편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보라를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 또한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타로에서 늘 운명은 내 편입니다. 그동안 무언가 진행하고 해왔던 일의 어떤 결실과 성과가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조금 서운했고 조금 미흡하고 그랬다면 이제부터 운명은 내 편이 되어서 보다 더 이제 노력한 거 그만큼 정당하게 돌아오고요. 인간관계 흐름에 있어서도 모든 거가 원활하게 잘 흘러갑니다. 이때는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실 필요 없고요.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마시고 좀 더 여유롭게 내 스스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하루 되신다면 이 운명은 행운이 되어서 나에게 좋은 흐름으로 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타워 카드. 인간관계 일에 있어 짜증이 많이 나죠. 상대가 자꾸 반복해서 무언가 나에게 실수, 무언가 짜증나게 하는 거, 중요한 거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짜증나고 좀 스트레스 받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금 내가 이 상황을 겪어 나가야 되나 보다. 나에게 이러한 상황이 내가 거스를 수 없는 겁니다. 순간 해결하면 편하죠. 만약에 인간관계 안 만나면 됩니다. 일 정리해버리면 시원하죠. 그만두면 시원합니다. 그런데 그게 오래 못 가죠. 시간이 좀 지나서 보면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그냥 그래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모든 거 감수하고 가면 됩니다. 운명이 내 편이니 크게 걱정할 거 없고요. 뱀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말띠님까지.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연애운의 흐름이 좋습니다. 싱글분들 인기가 많아지고 예뻐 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대시를 받을 수도 있고요. 내가 싫지 않다면 그 만남 이어가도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커플이나 부부님들은 좀 서로 서운하고 관계가 티격태격 할 수 있는데요. 상대 마음을 좀 헤아려서 좀 넓은 아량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상대에게. 예, 그럼 앞으로 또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요. 용띠님들 오늘은 열정과 에너지가 넘칩니다. 제우스 왕입니다. 나는 신들의 왕이야. 어쨌든 예, 내가 원하는 거 모든 거 다 예, 다시 시작하고 예, 무언가 이제 흐름이 의욕, 열정, 그동안 약간 침체기 다운되어 있었던 거가 모든 거가 상승 효과로 올라갑니다. 예, 기분 좋죠. 이때는 혼자 계시는 거보다는 주위 또 많은 사람들 같이 어울려 지낸다면 내 좋은 에너지를 주고 내가 또 에너지를 받고. 예. 토끼띠님들 오늘 금전은 풍요합니다. 예, 우리 토끼띠님들 오늘 금전이 가득해서 이렇게 풍요한 하루 되실 것 같고요. 불필요한 지출만 나가지 않는다면 금전적인 흐름 최고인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께서는 즐기시래요. 오늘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즐겁게 신나게 즐기는 하루. 커플이나 부부님들 신이 엮어준 커플이라고 합니다. 각자가 만나기 전에 힘들었으니까 이제 둘이 만나 즐겁게 신나게 지내라. 머릿속에 계산 생각을 내려놓고요. 감정이 시키는 대로 즐기면 됩니다. 소띠님들 돈에 대한 집착, 사람 물건에 대한 집착이 들 수가 있습니다. 집착 내려놓으세요. 예, 지금 무언가 마음이 불안하니까 또 내 거가 무언가 아닌 것 같으니까 집착을 자꾸 하게 됩니다. 이 집착한다는 거 굉장히 힘들죠. 그에 따른 불안감, 조바심. 예, 집착 안 해도 다 내 거 됩니다. 집착 내려놓으시고요. 쥐띠님들 금전 우운 들어왔습니다. 예, 쥐띠님들 오늘 금전 뭐 한 100, 200, 1000, 2000 이렇게 1, 2단위로 뭔가 금전의 융통 흐름이 예, 될 수 있고요. 단 조급하게 금전을 쫓아가지는 않아도 됩니다. 앞으로 아마 금전운의 흐름 더욱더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실 것 같고요. 돼지띠님들 왕카드입니다. 독재, 독성, 고집, 아집, 철학, 주관. 예, 오늘은 옆도 뒤도 보지 마시고요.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연꽃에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그렇게 나는 유유히 가리라. 예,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 고집, 아집, 내 주관 가지고 가시면 잘 가고 계시는 겁니다. 개띠님들 시련 뒤에 오는 평호, 오늘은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안정이 되신다고 합니다. 완전한 100%는 아니지만 한 60, 70% 정도 마음의 여유, 편안함, 휴식을 충분히 예, 그 여유를 만끽하고 즐기십시오.
닭띠님들 오늘 금전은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동수 변동은 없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동하고 변동하는 거는 하지 않는 거가 마음도 몸도 편하고요. 금전적인 흐름은 비교적 굉장히 안정적이니까 크게 들고 날고 하는 건 없어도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이어지는 그 안정적이라는 거가 굉장히 좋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긴장되는 설레는 지금 마음속으로 나에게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기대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주위에서는 모르겠지만 또 내 자신 내 안에 뭔가 기다리고 있는 진행하고 있는 거 뭔가 다가올 거 막 설렙니다. 분명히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들, 그 느낌 맞습니다. 한두 달 안으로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요. 지금 마음속에서 그 일어나는 좋은 생각들 계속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양띠님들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양띠님들께서는 오늘 무언가 해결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음이 좀 복잡하고 무언가 잃어버린 내 거를 다시 찾아야 되겠고 복잡 미묘한데요. 어쨌든 오늘 양띠님들께서 해야 되는 게 뭔지 생각이든 행동이든 보겠습니다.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해결책을 한 장 뽑습니다. 아, 양띠님들 지금 무언가 결정하려고 하시는 거가 계시다면 그 결정은 좀 신중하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서둘러 급하게 하지 마시고 지금 생각의 결정이든 무언가 행동의 결정이든 좀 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결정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대한 미련, 집착, 계속 머릿속에서 맴맴 도신다면 이제 과거에 대한 집착, 미련은 좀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과거에 굉장히 오랜 시간 잡혀 삽니다. 뭐 어릴 때든 아니면 최근 몇 년 전에 개인에 따라 그게 다 틀리잖아요. 과거로 인해서 묶여있는 그 생각들, 아픔, 고통들, 이제는 좀 서서히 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너무 오랜 시간, 긴 시간 과거에 묶여서 살아온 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이 시점으로 해서 과거에 대한 어떤 모든 아쉬움들은 우리가 과거로 인해서 과감하게 떠날 수만 있다면 나에게 좋은 일은 지금 가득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게 금전이든 사람이든 인연이든 아니면은 일의 흐름이든 과거에 자꾸 묶여있으면 새로운 일의 변화, 금전, 인간관계 흐름에 별 진전이 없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돈이, 좋은 일이 가득 내 곁에 와 있어도 내가 그거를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과거에 너무 몰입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과거를 버리라는 겁니다. 말띠님들, 법카드 냉정하고 냉철하고 오늘은 이성적인 강함이 필요합니다. 정은 무조건 정은 내려놓으십시오.
인간관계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안 됩니다. 일도 마찬가지죠. 누군가가 나에게 부탁을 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단호하게 잘라줘야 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나 싫어. 못할 것 같아. 미안해. 당장은 서운하죠. 우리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누군가로부터 어떤 부탁을, 그게 부탁이 큰 거든 작은 거든, 예, 상관없이 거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저도 좀 거절을 못하는 편이거든요. 예, 싫은 소리를 좀 전혀 못하는 편이라서 그게 제일 힘들어요. 남한테 싫은 소리 하는 거, 좀 거절하는 거. 예, 이게 그러고 나서 뒤에 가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예, 내가 왜 말을 못했을까? 왜 거절을 못했을까? 예, 그 상대에게도 미안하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다 보면 또 지칩니다. 예, 짜증도 좀 많이 나고요. 그래서 이 냉철함, 냉정함, 순간 좀 얘기하기 껄끄럽고 거절하기 좀 민망하고 좀 그래도, 예, 단호하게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에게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단호하게 yes, no, 미안해, 좋아, 아니야, 안 할 것 같, 아, 못할 것 같아. 그 순간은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상대가 서운할 수 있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래도 관계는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내가 거절을 못해서 끌려가듯이 그냥 무언가 하게 되고, 예, 같이. 근데 그게 좋은 마음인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지칩니다. 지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싫어서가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이 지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냉정하게, 냉철하게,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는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예, 나도 좋고 상대도 좋고, 예, 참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렵죠. 네, 인간관계가 항상 어렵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또 11월 셋째 주 이제 또 시작점에서 이번 주 또 굉장히 무난합니다. 예, 11월 뭐 거의 무난하게 잘 또 셋째 주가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모든 가정 행복하고 편안하시고 아프신 분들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슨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